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 교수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거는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지금 이 에코프로가 수렴 자리를 만들어내면서 다시 한번 투자자들의 심리를 체크하고 있는 국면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어, 어제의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영 점 구 퍼센트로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때는 시가와 종가의 갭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꼬리가 굉장히 길게 나와 있습니다. 꼬리가 굉장히 길어요. 그죠? 꼬리가 굉장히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투자자들의 심리가 약간 갈팡질팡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그래서 지금 일단 중요한 자리에 들어온 거는 알겠는데, 그래서 결국 상방으로 돌파가 나오는 거야? 아니면 하방으로 이탈이 나오는 거야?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중요한 자리를 지켜줄 것인가 못 지켜줄 것인가, 이러한 부분도 이 지금 도지 캔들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충분히 명분을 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은 앞으로 장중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제가 아침 일찍부터 녹화해서 전부 다 업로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장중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대응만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에코프로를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볼륨입니다, 여러분. 볼륨. 자, 일단 거래량인데 지금 이 주가의 상승이 있었을 때 거래량이 들어온 것과 그리고 주가의 하락이 있었을 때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거래량이 없죠. 예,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조정이 나오는 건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합니까? 숨고르기라고 정리를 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양봉이 나오는 기준에 있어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뭡니까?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첫 번째는 매수 일과 매도 일 중에 매도 일이 갑자기 영으로 바뀌거나, 그죠? 매수 일은 그대로 일인데 매도 일이 영으로 바뀌거나, 아니면 매수 일이 갑자기 이로 바뀌면서 매도는 일에서 이제 일로 그대로 현행을 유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매수에 대한 주체가 이기기만 한다면 전부 다 양봉으로 이렇게 연출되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반대 입장에서. 지금 거래량이 안 나와주면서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차익 매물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건 차익 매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차익 매물, 투매 흐름으로 이어질 거였으면 이 시장 참여자들에 대한 볼륨이 나왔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볼륨이 없는 상태에서 단기적인 조정만 거치고 그 다음 이 차 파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매수세가 굉장히 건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지금 보시면은 볼륨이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거래량이 뒷받침이 되어가고 있는 것들, 어, 보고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점에서 차익 매물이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약간 단기적인 숨고르기를 겪으면서 다시 한번 이 상승 랠리를 동반하려는 매수세가 붙어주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채널을 일 대일로 만들어 봤을 때 지금의 랠리의 초입 구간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이 채널의 하단 부근에 터치를 했기 때문에 매수세가 나와주는 건 맞지만, 그쵸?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으니까 지금 이 저점이 깨지지 않고서 버티는 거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사실 이 상방으로 돌파가 나올 만한, 그러니까 이 십만 원짜리를 깨면서 올라갈 만한 명분이 아직까지는 제시가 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의 최근에 이제 보도된 내용들을 조금 말씀드려보자면, 어, 지금 에코프로가 이십육 년 사 대 경영 방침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었습니다. 기술력 없이는 미래 없다. 자, 이런 얘기가 없으면 주주 여러분들의 환호성도 없겠죠. 예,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급한 불을 끈단 마인드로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어, 내용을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술 경쟁력 확보와 이 해외 사업장 고도화 등이 중심이 된다라는 설명이 나와 있는데, 특히 이 발표에서는 기술력 없이는 시장에 대한 침체와 외부 환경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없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동채 에코프로 창업주는 이 기술로 지금 성장해온 에코프로가 현재 위기를 돌파할 길도 차별화된 연구개발 역량 강화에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경영 방침 발표는 단순한 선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배터리 산업, 그러니까 이브이에 대한 chasm이라든지 이런 업황에 대한 둔화를 이에스에스로 지금 당장에 틀어막고는 있지만, 이 에코프로가 기술 중심 경영과 해외 생산 고도화로 생산 및 품질에 대한 경쟁력을 높이겠다라는 전략을 분명하게 한 것이죠. 그래서 특히나 해외 거점 고도화는 헝가리 양극재 공장, 그죠? 헝가리 양극재 공장과 이제 인도네시아 제련소 등으로 글로벌 자산을 더욱 정교하게 운영하겠다는 계획으로 이 단기 실적의 변동성 속에서도 장기적인 경쟁력은 무조건적으로 확보를 하겠다. 어, 이러한 의지를 좀 보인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영 방침은 단지 말뿐이 아니라 사업에 대한 구조를 강화하려는 방향성으로 우리가 좀 읽을 수가 있는데, 기존 고객과의 신뢰를 유지하면서 동시에 신규 고객 확보까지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뜻도 포함되어 있어서 앞으로 뭐 매출에 대한 다변화라든지 아니면 안전성에 대한 확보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 생산 거점의 실제 가동과 확대에 대한 현황입니다. 이 에코프로는 글로벌 공급망 구축을 위한 대형 프로젝트를 여러 국가에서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는데, 특히 헝가리 데브레첸 양극재 공장은 이미 시험 가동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헝가리 공장은 연간 오 점 사만 톤이라는 생산 능력을 갖춘 현지 양극재 생산 기지로 이 국내 양극재 기업 중에서는 최초로 현지에 구축된 대규모 공장입니다. 이 해외 생산이 단순히 추가적인 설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유럽 전기차 배터리 현지화 수요를 충족하면서 글로벌 자동차 배터리 제조사들과의 직접적인 공급망을 관계를, 어, 공급망 관계를 강화하는 전략적인 요충점이 됩니다. 동시에 인도네시아 제련소까지 있죠. 이 인도네시아 제련소에서도 지금 투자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니켈 중간재와 같은 핵심 원자재 안정적인 확보는 배터리 시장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니켈 중간재나 뭐 아니면은 뭐 핵심 원자재 이런 것들이 실제로 에코프로는 헝가리, 인도네시아, 캐나다 등 여러 해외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글로벌 생산 체계를 확장하면서 이 흐름은 단순한 설비 확장이 아니라 배터리 소재 시장에서의 글로벌 대응력과 이 value chain의 경쟁력 강화라는 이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외 합작 생산 기반은 결국 기업에 대한 리스크 분산과 매출에 대한 기대, 어, 그리고 점유율 확대와 수익 구조 개선까지 긍정적으로 어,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미래 기술 및 알앤디 강화에 대한 흐름입니다. 최근 에코프로 창업주인 이동채 대표가 이제 청주 연구동 등 핵심 알앤디 시설을 계속해서 직접적으로 방문을 하면서 이 차세대 배터리 기술인 전고체, 예, 전고체 배터리용 양극재 개발 현황을 점검했다는 뉴스가 나왔죠. 이 기사에서는 어, 다가올 미래를 철저하게 준비하자라는 메시지와 함께 어, 지금 전고체 배터리 시대를 대비한 소재 개발에 집중하자라는 어, 취지가 강조됐습니다. 이 전고체 배터리는 기존 이 리튬이온 배터리에 비해서 안전성과 에너지 밀도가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는 차세대 배터리 기술인데, 이 분야의 핵심 소재를 선도적으로 확보를 한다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얘기죠. 예, 중장기 시장에서의 기술적 우위 확보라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인 부분입니다. 실제로 에코프로의 경영진 역시 올해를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해로 규정을 하면서 지금 이 알앤디를 어, 역량을 집중을 하겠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단순한 생산 확장뿐만이 아니라 미래 기술 시장에서도 경쟁 우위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좀 에코프로의 움직임을 한번 본다고 하면 이 단기적인 업황 조정 속에서도 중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구축하는 전략을 분명하게 설정하고 있다는 점이고요. 기술 중심의 경영 방침 발표와 글로벌 생산 거점 확대는 이 기업에 대한 경쟁력 강화 의지를 보여주는 실질적인 움직임이고, 알앤디를 통해서 지금 이 미래 시장 준비를 하는 것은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가운데 새로운 기회를 잡기 위한 구조적인 대응이다. 어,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적인 방향성은 현재 배터리 산업의 경쟁이 단순히 가격 경쟁이라든지 아니면 양적인 확장 속에서 벗어나서 기술력과 글로벌 대응력을 함께 갖춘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이 시장의 일반적 평가와도 부합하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 이 에코프로가 발표한 세 가지 측면에 대해서는 현재의 어려움이 오히려 미래를 준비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시그널을 시장에 던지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이 에코프로에 대해서 최근 이슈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 가장 중요한 우리 여러분들 새해 선물을 제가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애널리스트 선정 이공이육 유망 섹터 분석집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이제 대세 상승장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상승과 조정을 반복해왔지만 결국에는 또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대세 상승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산타랠리가 일월 초까지 잘 유지가 되었지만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는 또 따뜻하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주식시장의 장기적인 추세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코스피에 대한 부분, 코스닥에 대한 부분도 전부 다 브리핑 해드릴 거고요. 지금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 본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종목에 대한 추천도 전부 다 담아놨습니다. 반도체, 로봇, 제약바이오, 자동차, 방산조선, 우주항공, 지방선거, 정치 테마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선도적으로, 그죠? 여러분들이 선두주자로서 미리미리 매집하실 수 있게 전부 다 저점을 다지고 있는, 바닥을 다지고 있다가 슈팅 나오는, 아직까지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은 종목들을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전부 다 제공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지금 이 종목에 대한 참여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들이 꼭 돈을 벌 수 있는 이 대세 상승장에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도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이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에이아이 반도체 성장은 이십육 년도에는 더 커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밸류체인의 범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들 중에서 옥석거리기만 해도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바닥 다지고 있는 종목들, 와, 아직까지도 반도체를 바닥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 있나? 예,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어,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예상 수익 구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꽤나 재미를 보실 수 있는 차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로봇입니다. 지금 이 휴머노이드 로봇 예, 중심으로 해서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이제 physical 에이아이 경쟁 시대로 진입하는 상황이고요. 삼성전자, 현대차, 엔비디아 결국 큰일을 내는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육 년도에는 지금 일월 현재 주가 대비해서 약 팔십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 일 차 수익률입니다. 여러분, 일 차 수익률이고 이 차 예상 구간은 백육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엠앤에이 이슈에 따라서 이백 퍼센트 이상 기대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 제약바이오, 그 다음 자율주행, 그 다음 조선우주항공 쭉쭉쭉 내려가서 전력설비, 정치 테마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내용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 번으로 여러분들 박교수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박교수라고 문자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십육 년도에는 진짜 필요한 종목에 대한 추천이 필요하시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서 제가 여러분들 전부 다 어, 개인적으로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꼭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 번으로 여러분들 박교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박교수, 네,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시고, 어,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파주의보기 때문에 이번 주 대중교통 이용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 특히나 건강 유의하시고요. 바닥 미끄러우니까 출퇴근길 조심하시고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다치지 않게 안전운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늘 건강이 먼저입니다. 건강해야 그 다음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늘 나를 위해서 운전해 줄 사람, 나를 위해서 청소해 줄 사람이 있지만 나를 위해서 아파줄 수 있는 사람은 억만금을 줘도 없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인지하시고 건강 챙기면서 돈까지 벌어갈 수 있는 이십육 년도 한 해 대박 날 수 있는 종목들 전부 다 여러분들 알려드릴 거니까 꼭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 번으로 박교수라고 문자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